안녕하십니까. 문틀란TV입니다. 2025년 3월 15일입니다. 지금 시각이 오후 9시 9분 됐습니다. 자, 오늘도 전국 곳곳에서 윤석열 대통령 복귀를 촉구하는 이런 그 탄핵 반대 집회가 오늘도 열렸습니다. 뭐 탄핵 찬성 집회도 열렸지만 역시 오늘도 전혀 뭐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. 열기에서나 숫자에서나 전혀 비교가 되지 않고, 하여튼 뭐 서울도 광화문, 그다음에 여의도, 또 뭐 윤석열 대통령, 박정희 전 대통령이 이제 태어난 구미라든지 또 세종 등등 거의 전국 곳곳에서 자, 이거 이재명 세력을 규탄하고 이재명 구속을 촉구하고 헌재 정신 차려라, 헌재에 대해서 규탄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각하, 기각, 각하를 촉구하는 이런 목소리가 대한민국을 쩌렁쩌렁 울렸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뭐 또 퍼포먼스도 다양했어요. 자, 이재명이라든지 또 윤석열 대통령 그 탄핵에 찬성했던 일부 인사들 사진을 밟고 지나가는 그런 것도 있고, 또 윤석열 대통령과 사진 찍는 포토존도 아주 관심을 끌었고, 오늘 그 구미역에서는 이제 전한길 강사가 역시 이제 연단에 올라서 뭐 여러 가지 아주 속이 시원한 우파의 가슴을 뻥 뚫어주는 이런 발언들을 했는데, 특히 이제 전한길 강사가 지금 내란 주동 세력은 민주당이고 이재명이다. 이들이 한 행동으로 볼 때 이들이야말로 삼족을 멸해야 될 그런 세력들이다라면서 아주 강도 높은 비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 민주당을 해산시켜야 된다. 그런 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지금 이 상황에서 민주당과 이재명 또 헌재의 그 불법 이런 그 행태들에 대해서 침묵하는 것은 이들의 불법 비리에 눈 감는 것이고 하면서 아직 뭐 행동을 하지 않고 있는 뭐 시민들, 그다음에 중도층을 향해서 같이 힘을 모아줄 것을 촉구하는 이런 발언도 했습니다. 역시 오늘도 보면은 젊은 층들이 뭐 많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. 젊은 층들이 이제 탄핵 반대 집회의 모습을 나타내는 건 이제 뭐 자연스럽습니다. 이제는 가면 갈수록 젊은 층들이 더 많이 이렇게 좀 눈에 띄고 있고, 뭐 이들이 뭡니까, 외침 이런 것도 단지 뭐 부정선거 이런 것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그 이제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정보를 입수해서 다양한 요구들을 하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사기 탄핵이다. 그다음에 이런 그 내란의 진짜 세력은 이재명과 민주당 세력이다. 북중러 세력에게, 종북 세력에게 나라를 맡길 수 없다 라고 하면서 다양한 그 외침을 하면서 역시 윤석열 대통령에서 윤 대통령 즉각 복귀, 다음에 탄핵 각하, 이런 걸 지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서 헌재에 대해서도 강력한 요구를 하는 이런 목소리가 오늘도 젊은이들이 이제 그런 목소리를 오늘 내는 모습을 쉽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헌재에서 아직까지도 지금 당장 다음 주 초에도 어떤 그 뭡니까, 윤 대통령 관련해서 무슨 뭐 선고가 있다든지 이런 게 전혀 지금 잡히지 않고 있죠. 만약에 다음 주 초에 있다 그러면은 벌써 이제 공지가 됐겠죠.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뭐 다른 게 없습니다. 지금 헌재 내에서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 이 탄핵 문제에 대해서 거의 뭐 반반으로 나뉘어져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지금까지 지금 이제 역대 최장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 관련해서 자, 이제 변론이 종결된 이후에 역대 최장으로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저 탄핵이 국회에서 탄핵이 탄핵된 시점을 기준으로 해도 그렇고 변론이 종결된 걸 기준으로 해도 좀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일종의 기록을 깨고 있습니다. 자, 다른 게 뭐가 있겠습니까? 결국 갈라져 있다는 것입니다, 이게. 그래서 이제 과거 같으면은 뭐 박근혜 전 대통령권 같은 경우 2017년도에 자, 그때는 뭐 소위 말하는 뭐 만장일치 이런 식으로 해서 결론이 나왔는데 지금은 그게 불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내란을 일으킨 세력들이 바로 그 민주당이기 때문이고, 그 다음에 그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이 엄청난 이 국민들, 거리에 나와서 이 엄청난 국민들, 뭐 여론에도 잡히고 여론으로 다 담을 수 없는 이런 거 윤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고 즉각 복귀를 촉구하는 이 뭐 목소리들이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여론조사로 다 담을 수 없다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제 2017년하고는 완전히 다른 양상이기 때문에 그런 점들, 방금 말씀드린 대로 원인 제공은 민주당이 했다는 거, 이들이 진짜로 그 내란 세력이라는 거, 이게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고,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그 대통령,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에 부여된 그런 그 대통령의 고유의 통치권을 가지고 완전히 민주당 세력에 의해서 국정이 마비가 되고 국정이 혼란이 되고 국법 질서가 무너지고 뭐 사법부까지도 그냥 뭐 눈치를 보는 뭐 검사는 말할 것도 없고 이런 지경에 이르렀기 때문에 국가 법체계, 질서, 그다음에 뭐 어제 안보 시스템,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완전히 뒤흔들어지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대통령으로서 국가와 국민의 그 어떤 그 안정과 미래를 위해서, 그 젊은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그런 그 헌법에 부여된 대통령의 고유 권한을 행사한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지금 보면 4대4로 계속해서 나뉘어 있는 것 같아요. 요번에도 이제 지난번에 이준석 방통위원장 때 4대4였었죠. 사실 요번에도 겉으로 드러난 것은 만장일치지만 그 속을 뜯어보면 역시 4대4다. 뭐냐면 이제 최재해 감사원장 건에 보면 문형배가 싹 돌아섰는데 그럼 어쩔 수 없었죠. 자기가 요번에 또 이제 탄핵 찬성으로 돌아서면 완전히 지난번처럼 4대4가 되니까 싹 돌아선 겁니다. 사실은 속마음은 그게 아닌데, 그 다음에 보면 이제 저 이미선, 정정미, 정계선이 그 별개 의견을 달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 이들이 역시 최재해 감사원장에 대해서 찬성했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는데 지금 뭡니까? 김형두, 조한창, 김복형, 정형식이 전혀 흔들리지 않고 이 기각, 최재해나 최재해 감사원장이나 검찰에 대해서 기각으로 하니까 뭐 또 4대4로 나타날 수 없으니까 문형배는 그렇게 해서 돌아선 거고, 요 셋은 뭐 별개 의견 내는 식으로 해서 겉으로 만장일치를 한 거지. 사실은 보면은 역시 지금 헌법재판소 내가 4대4로 돼 있다는 얘기인데, 이 4대4로 돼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결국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기각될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배경적으로 쟁점이 첨예하게 갈려 있고, 쟁점에 대해서 지금 우리 법대로 완전히 정식으로 보는 것이고, 그다음에 나머지 이제 이 정형식, 조한창, 김복형, 김형두는 헌법과 법적 가치, 대통령의 그 비상통치권, 이런 거 헌법에 부여된 권한 내에서 보는 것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숫자가 그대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, 그래서 2017년과는 완전히 다르다. 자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하여튼 그런 것 때문에 결국 지금 아직도 선거 날짜도 잡지 못하고 이런 것이고, 이 자체는 바로 뭐냐면 윤 대통령이 현재 당장 표결을 해도 결국 윤 대통령이 기각이 되고 복귀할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주는 것인데, 이런 그 상황에서 가장 지금 불안한 시나리오를 떠올리고 있는 세력이 이재명이고 민주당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이재명이 26일 날 이제 공직선거법 얼마 안 남았습니다. 2심이 있는데 무조건 제가 볼 땐 이건 유죄입니다. 유죄. 1심과 2심에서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복귀를 하고, 그렇죠? 지금 상황을 보면 복귀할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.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런 점들이 근본적으로 다릅니다. 좌파들이 뭐 만장일치 만장일치 하는데 그거는 이게 상황을 너무 피상적으로 보는 것이고 이건 그렇게 될 수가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이는 2심에서 26일 날 유죄가 또 확인되는 이런 그 최악의 시나리오가 상당히 지금 현실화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재명이가 이제 2심에서 유죄가 되면은 이 민주당이 그때부터 엄청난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. 일단 이제 뭐 3심까지는 몇 개월 남았다라면서 뭐 버티면서 무슨 또 수작질을 하려고 할 수 있겠지만 그게 통할 수 있겠습니까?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. 이런 상황에서 윤 대통령은 이제 복귀를 했는데 뭐 윤 대통령을 또 탄핵합니까? 불가능하죠. 같은 내용으로 해서 무슨 탄핵을 또 합니까? 불가능합니다.
근데 이재명이만 이제 몇 개월 있으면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되는 이런 상황에서 무슨 또 사악한 간교한 꼼수를 부릴 수가 있으나 그러나 사실상 현실적으로 어렵다. 그래서 결국 이제 이재명으로 인해서 민주당은 435억 원을 토해내야 됩니다. 435억 원을 토해내고 그다음에 이재명은 뭐 못 나가는 것이고 대권에 못 나가는 것이고 완전히 그 정치 상황이 판이 확 뒤집어지는 것이죠. 그다음에 이제 그렇게 되면은 민주당 내부에서 지금은 뭐 이재명이가 시키면은 광화문도 갔다가 뭐 헌재도 갔다가 여기저기 뭐 경복궁 동십자각도 갔다 이렇게 하면서 그냥 개처럼 끌려다니지만 이제 2심에서 이재명이가 이제 또 역시 또 나오고 유죄가 나오고 윤 대통령이 복귀하고 그러면은 이제 민주당에서 상당수가 이탈할 겁니다. 그래서 그것이 민주당을 내부에서부터 붕괴시키는 그런 그 하나의 그 시작이 될 가능성이 있다. 그런 그 최악의 시나리오에 지금 이재명이 사실은 벌벌 떨고 있다. 요새 이재명이가 지금 보면 자기 입으로 뭐 또 측근들이 어떤 그 헌재 결정에 대해서 얼마 전까지 뭐 8대 0 이런 얘기 하더니 그래서 한마디도 얘기 못하고 있죠. 완전히 쫄아 있습니다. 그건 벌써 이들 내부에서 현재를 가면 윤 대통령 복귀한다. 이런 것을 나름대로 그 정보를 이들이 지금 받은 것으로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 이제 윤 대통령까지 복귀하고 이재명의 유죄 나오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 끔찍한 이런 그 최악의 시나리오와 현실화되는 것에 직면할 수밖에 없게 되는 상황이다. 자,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